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 medical imaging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러한 동영상을 촬영을 하게 된 계기는 관련 공부를 하시거나 아니면 내지는 궁금해하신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다음과 같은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medical imaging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병원에서 있을 수 있는 궁금한 사항들에 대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테니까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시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짧게 medical imaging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 의학 전문 기자가 다음과 같은 기사를 냈습니다. X-ray, CT, MRI, cardiac sono, 즉 심장 초음파죠. 이런 것들의 발달로 인해서 청진기가 존폐 위기에 처해져 있다. 이제 이러한 기사를 냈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청진기는 아직도 유용하기 때문에 한동안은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청진기가 무색할 정도로 이러한 의학기술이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반증하는 그러한 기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과거에는 어땠습니까? 우리가 환자를 의사가 진료를 할 때 대부분 문진을 통하거나 촉진을 통해서 대부분 그렇게 많이 의존을 해왔죠. 물론 예전에도 이제 기본적인 검사는 있었습니다만 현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봤을 때 예전에는 문진과 촉진에 의존하는 빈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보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졌고 인체를 스캔해서 들여다보면서 질병을 찾아내는 그러한 시대에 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지 않고서는 이제 믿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 겁니다. 이 정도는 이제 우리가 의학기술이 많이 발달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그러나 이러한 의학기술에 큰 기대를 공헌을 한 것이 바로 이러한 순수 물리인 거죠. 이런 순수 물리에 바로 이런 clinical이 접목이 되면 이것을 우리가 medical physics, 즉 의학 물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러한 순수 물리에 다음과 같은 엔지니어링이 포함이 되면 이것을 우리가 applied physics, 즉 응용 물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물리와 이런 clinic과 엔지니어링이 유기적으로 잘 조화가 이루어져야지만이 다음과 같은 medical imaging이 지속적으로 잘 발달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우리 같은 관련 공부를 하거나 그러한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공부하기가 더 수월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medical imaging을 병원에 가면 여러분들이 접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어디서 접할 수가 있냐면 유심히 한 번쯤은 보신 분들은 알 수도 있을 텐데 바로 radiology라는 곳에서 이러한 medical imaging을 다룹니다. 한국말로 하면 바로 영상의학과라는 곳이죠. 자, 이게 어떠한 의미에서 파생이 된 거냐면 우리가 1895년도에 렌트겐이라는 분이 엑스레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엑스레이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바로 radiation이라고 하는 방사선입니다. 방사선. 자, 근데 이 radiology의 단어를 분할을 해보면 요 radi가 바로 요 radiation에서 파생이 된 거죠. 그리고 요 ology는 학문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사선을 다루는 학문을 하는 곳이 바로 영상의학과인 거죠. 그러한 학문으로 인체를 들여다보는 medical imaging 장비를 가지고 얻어낸 이미지를 갖다가 판독까지 하는 곳이 바로 영상의학과인 거죠. 자, 근데 예전에는 이러한 영상의학과로 되기 전에 우리가 익숙하게 들었던 곳이 바로 방사선과라는 곳입니다. 그랬다가 이제 진단방사선과로 이제 명칭을 개명을 하게 됐죠. 하지만 우리가 영상의학과에서는 진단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에는 시술과 치료까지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진단은 맞지 않다. 그리고 방사선과라고 하는 억양이 우리가 nuclear 들어가 많이 사람들이 거부감을 나타내죠. 우리가 MRI도 옛날에 NMR에서 시작이 됐는데 앞에 nuclear magnetic resonance였는데 nuclear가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상당히 거부감을 일으켜서 nuclear를 뺀 거죠. 그만큼 우리는 그런 핵, 이런 방사선 이런 거에 민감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지양하고자 다음과 같은 영상의학과로 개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영상의학과에서 우리 인체를 들여다볼 수 있는 medical imaging은 뭐가 있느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 제가 대표적인 거, 여러분들이 알만한 거 세 가지만 소개를 하고 끝낼까 합니다. 물론 오늘은 간단히만 소개를 해드리고 지속적으로 간단한 것부터 좀 전문적인 것까지 시간이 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physics와 관련 내용을, 원리 같은 것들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병원에 가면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검사가 뭡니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바로 엑스레이죠. 엑스레이 간단히 원리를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전구에 보면 필라멘트가 있는데 이렇게 엑스레이에도 필라멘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필라멘트에 전압을 가하게 되면 이 필라멘트에 열이 발생하는 것이죠. 열이 발생하면서 열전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 열전자를 가속을 해서 어떠한 타겟에 때리게 되면 다음과 같은 물질이 나오는데 이 물질이 바로 방사선인 거죠. 이렇게 나온 물질을 여기 인체라고 한다면 인체에 이렇게 투과를 시킵니다. 그러면 우리 인체에는 여러 구조물이 있죠. 뼈도 있을 것이고 연부 조직도 있을 것이고 다음과 같은 공기도 있겠죠. 폐와 같은 곳에서는.
각 구조물은 다음과 같이 density, 즉 밀도가 상당히 틀린 거죠. 뼈 같은 경우는 단단하죠. 밀도가 상당히 높고 공기는 거의 밀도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뼈와 같은 곳은 방사선이 적게 투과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공기나 연부 조직은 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은 엑스레이가 투과하는 것입니다. 이제 최초 들어온 방사선에서 다음과 같은 선 흡수 계수의 차이만큼, 즉 얼마만큼 방사선이 여기에서 흡수되느냐에 따라서 이만큼 검출기에 도달하는 방사선의 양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요즘은 이제 이 검출기, detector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이제 필름이었죠. 우리가 일반 예전 자동 카메라 나오기 전에 이런 필름 카메라 넣었을 때 셔터를 누르면은 빛이 얼마만큼 돌아오느냐에 따라서 그 필름을 감광을 시키잖아요. 빛이 많이 들어오면 감광이 많이 되는 것이고 조리개의 역할이 그런 거죠. 그리고 그 셔터 스피드를 빠르게 하면은 빛이 적게 들어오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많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어둡게 보이는 것이고 우리가 필름이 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투과도가 높은 공기가 있는 부분은 엑스레이가 많이 투과하기 때문에 이렇게 감광이 많이 돼서 어둡게 보이는 것이고 이러한 뼈와 같은 곳은 상대적으로 엑스레이가 적게 투과하니까 이게 밝게 보이는 다음과 같은 gray scale로 나타난 것이 바로 이러한 엑스레이 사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사진을 많이들 보셨을 텐데, 그래서 뼈 같은 것들은 밝게 보이고 이러한 폐야는 어떻게 됩니까? 어둡게 보이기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검사가 바로 이 엑스레이 검사인 거죠. 그런데 이 엑스레이 검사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다음과 같이 2차원적인 평면인 거죠. 따라서 우리가 해부학적 구조로 보면 이쪽이 오른쪽인데, 자, 이쪽이 오른쪽이고 뒤보다는 약간 앞쪽에 어떠한 병변이 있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가 있지만 정확히 다른 구조물하고의 관계에서 어떤 모양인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정확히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이렇게 예를 들어서 lesion이 크다고 한다면, 병변이 크다고 한다면 우리가 볼 수가 있지만 아주 작은 병변은 잘 보이지가 않는 것이죠. 이러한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발달을 하게 된 게, 아, 그러면 단면 영상을 보면 되겠구나 하는 그러한 의구심을 갖게 되고 이제 개발을 하게 된 거죠. 그게 바로 CT입니다. 그래서 아까는 한쪽 방향에서 이렇게 엑스레이를 쐈다면 이번에는 엑스레이를 돌아가면서 이렇게 쏘는 거죠. 이렇게 360도 회전하면서 엑스레이를 계속해서 투과를 시키면 다음과 같은 단층 영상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뭐 관련 내용들은 뒤에서 나중에 다른 챕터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단층 영상을 얻을 수가 있고, 현재는 어디까지 이르렀냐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얻은 그런 소스 데이터를 가지고 다음과 같이 이거 왼쪽에 있는 것은 colonoscopy라고 해서 대장, 장을 본 거죠. 장을 본다든지 이렇게 심장을 이렇게 3차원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러한 의료 기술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CT로. 그래서 우리가 computed tomography, 그래서 전산화 단층 촬영 장비다. 그래서 우리가 CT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러한 CT와 엑스레이는 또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방사선이 나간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그냥 알아두시면 좋은 게 혹시나 병원이나 그 밖에 다른 그런 원자력 연구소나 이런 데 가시면은 이러한 팻말이 있다고 한다면, 이러한 사진이 있으면 요거는 방사선이 발생하는 구역입니다. 그래서 위험한 구역이기 때문에 조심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엑스레이나 CT는 다음과 같은 방사선이 나가니까 인체에 해롭게 되는 것이죠. 자, 또 하나는 아까 같이 인체를 투과하면서 밀도가 얼마만큼 단단하냐, 촘촘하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선흡수계수의 차이로 다음과 같이 영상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뇌와 이러한 근육, 또 ligament, 인대 이런 것들에 대한 연부 조직, 근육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정확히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방사선이 나가고 연부 조직과 이러한 그 근육 같은 조직들을 자세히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자세히 볼 수가 없을까? 해상도가 높게. 그래서 또 개발이 된 게 바로 MRI입니다. 자, 우리 인체의 70%는 물이죠. 물의 원소 기호는 H2O입니다. H2O의 H가 바로 수소죠. 수소. 우리는 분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원자핵을 구성하는 게 바로 양성자와 중성자인데 수소는 양성자 한 개와 전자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체에는 이만큼 수많은 프로톤, 양성자가 존재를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우리 인체뿐만 아니라 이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은 거의 다 수소죠. 그래서 이렇게 수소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는데 이 수소가, 우리 인체에 있는 수소가 평상시에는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주 강력한 자기장 안에 놓이게 된다면 이런 수소 원자들이 두 방향으로 정렬을 합니다. 뭐 이런 것도 나중에 관련 내용을 나중에 MRI 파트에서 정밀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게 정렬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양쪽 방향으로. 이 정렬을 해야지만이 우리가 이미지화 할 수 있는데, 그게 정렬을 했다고 가정을 하고 자세한 건 뒤에서 보도록 하고 프로톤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렬을 한 프로톤에 radio frequency라고 하는 어떤 전자기파를 가하게 됩니다.
가했다가 이 전자기파를 끊게 되면 이완을 하면서 신호를 내게 되는 것이죠. 그 낸 신호를 어떠한 가상의 공간에 채웠다가 수학적인 기호 inverse Fourier transform으로 재구성을 하면 다음과 같은 이미지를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죠. 즉 우리의 인체를 다음과 같은 수소 원자와 자기장을 이용해서 이미지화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엑스레이와 CT의 단점이었던 두 가지를 보완한 거죠. 인체의 radiation을 조사하지 않기 때문에 해롭지도 않으면서 해상도가 높은 근골격 뿐만이 아니라 근육과 soft tissue, 연부 조직도 해상도 높게 우리가 관찰을 할 수가 있는 MRI가 개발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magnetic resonance imaging의 약자를 따서 자기공명 영상의 이미지를 따서 MRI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제가 이제까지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는 이러한 순수 물리와 medical physics, applied physics를 통해서 medical imaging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고 우리는 그러한 관련 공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지속적인 연구와 그리고 관심을 가져야지만이 관련 공부함에 있어서도 더 수월할 것이고 그리고 그러한 발전에 조금이나마 기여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관련 공부를 하시는 분들 더 열심히 공부를 하셔서 더 발전적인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관련 공부를 하지 않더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으시면 유익한 내용일 것이니까 들어오셔서 많이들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